오늘 43장의 내용은 42장과 이어집니다. 그래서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갔던 그 요셉의 형들이 다시금 집으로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쭉 이야기하고 오늘 43장에 다시금 애굽으로 또 양식을 구하러 내려가는, 그래서 우리가 뒷부분은 읽지 않았는데 뒤에 보면 그 요셉이 그 형들과 함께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해서 같이 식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애굽에 갔다가 거기서 있었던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다 하나하나 하죠. 거기 가서 그 애굽의 총리를 만난 일, 또 그 애굽의 총리가 어떻게 왔냐 이야기하면서 자기들을 정탐꾼으로 오해했던 일, 그러면서 지금 시므온이 볼모로 잡혀있죠. 그리고 조금 양식을 구해 왔는데 다시금 양식을 구하러 오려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이런 이야기를 쭉 이제 아버지에게 합니다. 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예전에 그 요셉도 아들도 잊어버리고 이제 둘째인 시므온도 또 그 애굽에서 또 볼모로 잡혀 있고, 더욱이 누구보다 사랑하는 베냐민 막내까지도 또 데리고 오라고 하고, 지금 이 요셉, 야곱은 정말 기가 막힐 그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다시금 그 막내 베냐민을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에 거절을 합니다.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1절을 다시 보시면 1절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온 땅에 기근이 들었죠. 7년 대기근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가져온 양식도 이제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야곱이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어떤 결단을 내리냐면 오늘 14절 말씀인데요. 14절을 보시면 13절부터 보시면 네 아우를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전까지 야곱은 계속 인간적인 방법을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은 다 보내지만 누구는 안 보냈어요? 막내 베냐민은 안 보냈거든요. 혹시 베냐민에게 또 무슨 일이 생길까 그런 염려 가운데 그랬죠. 그런데 다른 형제들은 뭐 문제 있어도 되는지 다른 아들들은 또 다 보냈잖아요. 근데 오늘 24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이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지금 그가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제 다 맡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죠. 어찌 보면 야곱의 이 기도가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기근이 더 심하기 전에, 시므온이 볼모로 잡혀가기 전에 그는 벌써 기도했어야죠. 아버지가 기도를 해야 자식이 기도를 하고, 목사님이 장로님이 기도를 해야 성도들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무릎을 꿇어야 온 국민들이 무릎을 꿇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동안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늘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요. 그래도 이제서야 그가 기도하니까 다행입니다. 우리가 이미 결과를 알고 있지만 이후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 양식도 구하고 볼모로 잡혀갔던 그 시므온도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되고, 또 막내 베냐민에게도 아무 일도 없고, 뿐만 아니라 죽은 줄만 알았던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아버지 야곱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때문에 기도는 늦은 법이 없습니다. 지금 기도하면 됩니다. 동일하게 이 새벽에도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시작되는가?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이 되죠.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까지, 아니 시작부터 우리는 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다시금 양식을 구하러 시므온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오늘 15절 말씀 보시면 15절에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지금 애굽의 총리 앞에 선 것이죠.
그때 이 요셉이 어떻게 했는가? 16절 보면 요셉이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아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아직까지 요셉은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죠. 그리고는 지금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아마 이 형들은 두려웠을 거예요. 아니, 양식만 좀 주면 되는데 시므온만 이제 다시 풀어주면 되는데 왜 자기 집으로 데려가지? 혹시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하면서 막 불안하고 두려워하죠. 근데 요셉은 그 형들을 이제 안정을 시키고 집에 데려가서 뒤에 보면 그 종들의 발도 씻기고 또 짐승들에게 물도 먹이고 이렇게 하죠. 그리고 이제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그랬더니 형들이 어떻게 하냐면 뒤에 26절 한번 보시면 26절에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지금 이전에 42장에서도 형들이 요셉 앞에, 애굽의 총리죠. 요셉 앞에 그들이 엎드려 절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26절에도 어떻게 했다고요? 땅에 엎드려 절을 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형들이 요셉에게 이 앞에 엎드려 절을 한 것은 그 옛날 요셉의 꿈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러한 모습이죠. 지금 한참 전에 그 옛날 요셉이 꿈을 꾸었을 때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을 했잖아요. 해달별이 그에게 절을 했어요. 근데 지금 그때 그 꿈을 지금 다 잊어버렸을 겁니다. 형들도 잊어버리고 요셉도 잊어버리고. 그런데 지금 그때 그 꿈이 그대로 실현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 그 언약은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형들도 잊어버리고 또 요셉도 잊어버리고 우리는 다 그 옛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그 꿈을 잊어버리지만 그러나 어때요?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뭐냐? 결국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을 붙잡는 자가 결국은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34절 봅니다. 마지막 34절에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지금 마지막에 그들이 다 즐거워했다 이렇게 말해요. 어떻게 그들이 다 이처럼 즐거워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야곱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기도하니까 마지막에 해피한 거죠. 그들이 지금 애굽에 오기 전에 가나안에 있을 동안은 기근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어린 아이들은 배고프다고 울고 난립니다. 또 데리고 갔던 시므온은 잡혀 있습니다. 또 동생까지 데리고 가야 합니다. 평안하지 않죠. 근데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모두가 즐거워한다. 이전에 42장의 모습과 오늘 43장의 특별히 야곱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13절, 14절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 13절, 14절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야곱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여기서 그 사람은 요셉이잖아요. 데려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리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전의 야곱의 모습과는 사뭇 다르죠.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고, 뺏기지 않으려고 늘 움켜잡았던 그 야곱의 모습인데 이제는 뭐라 그래요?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섭리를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위에 11절, 12절도 한번 보시면 거기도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다가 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 꿀 조금, 유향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늘 탐심으로 가득하고 자기 중심적이었던 이 야곱이 이제 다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더 이상 움켜쥐지 않는, 잡지 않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근데 야곱이 이처럼 결단하고 자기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그 온 땅에 있었던 그 기근으로부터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양식을 얻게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옥에 갇혔던 시므온도 다시 돌아오게 되고, 또 베냐민도 아무 문제가 없고, 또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도 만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1절 말씀 본 것처럼 그 땅의 기근이 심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 땅의 기근이 심했다는 거예요. 그 기근은 보통 기근이 아니었죠. 7년 기근이었습니다. 계속되는 기근이었어요.
모든 것이 죽는 그 대환란 가운데 야곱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우리가 만나는 그 기근은 결코 좌절의 시간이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만나는 광야의 시간은 결코 낙담의 시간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 기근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혹이나 우리의 삶 가운데 기근이 있다면 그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더 하나님께 매달릴 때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을 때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